안녕하세요. 최강현 갤러리 운영자 최강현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어, 이천팔 년 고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학교폭력을 당했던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원래는 글로 초안을 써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내가, 제가 너무 직장이 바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구두로 <clears throat> 즉흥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천칠 년, 그러니까 저는 이천오 년 군산, 전라북도 군산시 동원중학교 일 학년에 입학을 했고, 이천칠 년 삼 학년 때 이학준이라는 학생하고 같은 반이었고, 중학교 삼 학년 때 같은 반이었고, 이천팔 년에 저는 전주 제일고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을 하-, 합니다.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그 학생은 뭐 어디 군산에 있는 어느 고등학교를 간지는 모르겠고, 저와 같은 고등학교가 아니었는데, 결론적인 건 그 학생이 제 싸이월드에 와서 욕을 썼어요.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는 친한 사이 아니었고, 그냥 친한 사이 아니었고, 근데 나는 전주대학교, 아, 전주대가 아니라 전주 제일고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을 하고, 어, 학급 실장에 당선돼서 실장 일을 하고 있었을 때 같은 반, 전주 제일고등학교 일 학년, 이천팔 년 일 학년 같은 반이던 이태주라는 학생한테 제가, 어, 이태주라는 학생이 전주 서신중학교인가 어디를 나왔는데 거기에 이명훈이라는 애를 제가 초등학교 때 알았었어요. 근데, 어, 이명훈에 대해서 내가 뭐, 뭐 명훈이 뭐 까분다 이런 식으로 이태주한테 말을 했더니 이태주라는 애가 이명훈한테 그거를 말을 했고, 이명훈이 내 싸이월드에다 욕을 썼는데 뜬금없이 이학준이라는 애가 제 싸이월드에, 어, 막말로 뭐 나대지 마라, 발라버린다 이런 식으로 제 싸이월드에 같은 학교도 아닌데 욕을 썼었던 적 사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과연 이학준이라는 애가 그럼 지금 직업은 뭔지, 막말로 이제 우리도 사회인이잖아요. 누가 잘 나가고 못 나가는지 다, 다 가리를 탔잖아요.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무용, 무용에, 무용을 뭐 전공해서 무용 관련된 쪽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, 아니면 본인이 뭐, 뭐 연예 소속 기획사에 들어가서 모델이나 뭐, 뭐 아니면 본인이 뭐 가수라든지 아니면 엠씨라든지 어, 아나운서라든지 아니면 뭐 여섯 시 내 고향 리포터라든지 그런 직종의 방송 쪽에 일을 하고 있는지 난 그거에 대해 알고 싶고, 음, 결론적으로 본인이 나는 그거에 대한 아, 답을 알고 싶어요. 본인이 나 내 싸이월드에 욕을 그렇게 써놨는데 그럼 지금 본인의 그럼 위치는 어딘지, 아, 뭐 재산이네 학벌이네 뭐 이런 것보다도 본인이 진짜 잘 나가는 그 사람들, 무용을 전공해서 무용 관련된 일을 하던지 아니면 방송사에 들어가서 뭐 아나운서나 리포터라던가 이런 쪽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인가, 난 그거에 대해서 알고 싶다. 과연 본인이 정말로 잘 나가는 사람인가. 네, 이상입니다.